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이 하루를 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부족한 종들이 듣고 순종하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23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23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푸른 바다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7장 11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7장 11절 말씀 함께 봅니다. 이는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이 피가 생명을 속하느니라. 아멘. 이제 나팔절을 지나서 대속죄일이 이제 어제 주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대속죄일. 그래서 대속죄일 관련된 이 절기와 관련된 성경의 메시지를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욤 키푸르라고 이름이 불리는 절기입니다. 성경의 절기들은 대부분 축제 분위기인데, 그러나 대속죄일만은 엄숙하고 건엄한 분위기로 자기 자신을 괴롭게 하는, 그리고 또 금식하는 그런 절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날을 스스로 겸비, 자신을 낮추어서 겸손하게 한다고, 겸비하지 않는 자는 끊어버리시겠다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날 일을 하는 자 또한 자기 백성에서 반드시 끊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에는 유대인들 중에 율법을 지키지 않고 자유분방하게 보내는 이들도 있지만 이들 또한 이날의 중요성은 인정을 합니다. 특별히 우리 레위기 23장 26절로 32절에 이 대속죄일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레위기 23장 26절 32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날에 아흐렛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아멘.
이날은 오직 대제사장만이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화려한 옷을 입지 않고 하얀 세마포를 입고 일주일 전부터 성전에 거하면서 자신을 거룩하게 준비합니다. 준비하는 기간에는 아직 새끼를 낳지 않은 암소의 재를 뿌려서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두 번 행합니다. 만약 이 준비 기간에 대제사장이 죽을 경우를 대비해서 제사장 중 한 명을 더 뽑아서 준비시킵니다. 그리고 대속죄일의 때에는 대제사장이 옷을 여러 번 갈아입어야 하는데 이때마다 온 몸을 물에 들어가 깨끗하게 씻고 나서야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보통 제사를 드릴 때는 물두멍에서 손과 발만 닦게 되어 있는데 이날은 그렇지 않고 온 몸을 여러 차례 씻어야 했습니다. 대속죄일에는 아사셀 염소를 잡습니다. 아사셀이란 떠나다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아잘과 염소라는 뜻의 에즈가 결합된, 그래서 아사셀이라고 이름을 했는데요. 이것은 죄의 짐을 가지고 보냄을 받은 떠나는 염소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 또 달아나는 염소라는 뜻으로도 이해가 되었습니다. 또는 이 염소가 떨어져 죽도록 밀어버릴 만한 암벽이라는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벽에서 떨어뜨려서 이 염소를 죽이기도 했거든요. 이 아사셀 염소는 이스라엘의 죄와 허물을 짊어지고 황량한 광야로 떠나가는 역할을 합니다. 레위기 16장 8절과 10절에 나옵니다. 대속죄일 의식을 위해서 두 마리의 염소가 선택되고 그 중에 제비를 뽑아서 한 마리를 광야로 내보냅니다. 그것이 바로 아사셀 염소입니다. 상징적으로 백성의 죄를 전가시킨 산 염소를 광야로 내보냄으로써 더 이상 백성의 죄가 남아있지 않고 모든 죄악이 제거되었다. 사죄함을 받았다. 속죄의 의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사셀 염소는 인류의 모든 죄악을 홀로 짊어지시고 예루살렘 밖 갈보리 십자가 제단으로 나아가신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모든 절기는 예수님에 대해 미리 알려주며 구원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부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를 덮어주고 죄를 사해 주신 것입니다. 대속죄일, 히브리어로 욤 키푸르라고 했는데 욤은 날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뭐 욤 뭐뭐 이런 게 나오면은 다 무슨 무슨 날이다 이런 뜻입니다. 키푸르는 카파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것으로 덮다, 덮어주다 이런 뜻이거든요. 속죄는 죄를 덮어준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죄를 덮어주는 의식을 치르는 날이 바로 대속죄일입니다. 레위기 17장 11절에 이는 육체의 생명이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이 피가 생명을 속하였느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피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레위기에 기록된 피는 궁극적으로 죄가 없고 흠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대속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불완전한 그런 짐승의 피로 임시적으로 매년 속죄를 하셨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잠시 동안 허락된 방법이 동물의 피로 죄사함을 얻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 메시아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실체라면 동물의 피는 그림자입니다. 나팔절과 함께 대속죄일 또한 아직 성취되지 않은 절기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으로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믿는 자는 속죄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마지막 재림 때에 대속의 역사는 완성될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장막집을 벗어버리고 영원한 하늘 장막집인 천국에 들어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대속죄일 욤 키푸르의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첫째, 정결 예식을 인도할 지도자가 자신을 먼저 정결하게 한다는 거고, 두 번째는요, 죄의 심각성을 알아 회개하고 주님의 보혈을 귀히 여기는 그런 어떤 시간, 기억하는 그런 거 필요합니다. 세상이 죄에 대해서 둔감해져 가고 있을 이때에 우리는 죄를 경각심을 갖고 우리가 깨어있는 게 필요하지요. 세 번째는 공동체적으로 회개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는 속죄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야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재림을 고대하며 날마다 깨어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외치죠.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회개하고 주 예수의 이름을 믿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 대속죄일을 우리가 또 절기로 맞아서 우리 주님의 재림을 생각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회개하는, 그리고 우리를 죄사 대속해 주신 그 예수님의 보혈과 그분의 은혜를 잊지 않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소망 없는 중에 죄악 가운데 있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메시아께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죄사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영생을 얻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이 절기를 맞아서 주님의 보혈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피 흘리시며 아사셀 양이 염소가 되신 그 주님을 기억합니다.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아사셀이 되신 그 주님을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고 특별히 회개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가지는 또 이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십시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